사실 동생이 연애한 지 지금 팔 년 넘었거든요. 네, 저 먼저 하고 하고 싶다고 약간 그런 게 있어요.
헉, 아,
그래서 언니 먼저 해야지 하면서 기다려주다가 아, 저 기다렸다가 못할 것 같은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올해 날 잡았거든요.
어,
그래서 저 약간 장난으로 나는 솔로 가서 한 명 데리고 올 테니 동생 결혼식에 같이 갈게 이러면서 <laughs> 올해 결혼하니까 손잡고 갈 거라고 막 그랬어요.
아, <laughs> 어, 그렇게 되면 진짜 좋겠다. 그쵸?
네, 그쵸. 음.
그림이 너무 예쁘겠다.
음. 그래서 이제는 뭔가 연애를 시작하면은 빨리 그냥 부모님께도 인사드리고 약간 좀 그러고 싶어요.
음,
저는 좀 정말 진지하게 그런 시작을 하고 싶어요.
그쵸, 그쵸.
음.
맞아요, 맞아요. 저는 헤어지는 걸 진짜 힘들어 하거든요. 아, 그래요?
완전.
네.
저는 이, 그래서 저는 시작이 어려워요.
어, 저도 그래요.
이별을 못해서.
네.
한번 시작하면 정말 깊고 좀 오래 만나고 어떻게 그 사귀는 기간 동안에는 베프보다 베프잖아요.
그럼요.
가장 가까운 사이잖아요.
그러니까요. 맞아.
어떻게 이- 이런 관계가 남이 되지?
그러니까.
그게 못 받아들, 어, 그게 받아들여지지 않는 사람이어서 저도 이별 진짜 어려워해서 그래서 시작을 되게 신중하게 해요.
남보다 완전 못한. 그쵸. 그렇죠, 그렇죠. 저랑 되게 비슷하시네요. 그런 부분이.
음.